아크 서바이벌 제네시스, 오늘도 루나 지역을 모험합니다. 미션지가 앞에 보입니다. 근데 아우, 내리려면 일단 얘네들부터 정리부터 하고. This Little Light of Mine, 무슨 미션이야? 아이콘만 봐서는 호위 미션이죠. 방패 모양 있는 게. 감마부터 시작. 벌브덕 날 지켜줘. 야, 너 지키려면, 야, 이거 기가가 방향전환이 잘 안돼. 이거 어디로 갈지 알고. 아니, 벌브덕이 하다 작으니까 안 보여. 어디 있냐? 리퍼부터 나와. 벌브덕이 하다 작으니까 어디가 있는지를 모르겠어. 있긴 있냐? 아, 저 육각형 아이콘 뒤에가 있구나. 다행히 기가는 타격점이 커서 다가오는 적도 안 보이네. 어두운 바탕에 어두운 놈들이 다가오니까 다행히 섬을 건너가는 건 없네. 네임리스 또 뛰어오고, 저 밑에서부터 시커가 날라오는 것 같은데, 리퍼 공중에서 날라오고, 바닥에 있는 네임리스가 안 보인다. 유성 떨어지면 안 되는데. 유성 맞으면 즉사인데. 설마 미션 중 유성 떨어지네? 이런 씨. 아, 저 드론은 끄적거리게. 됐어, 됐어. 유성 떨어질 때는 요 밑에 있으면 되나? 유성 지나갈 때까지. 이번에는 This Little Light of Mine 베타. 베타 가자. 어? 왜 안 나와? 아, 이런 버그가 또 있네. 시작을 했는데 보호를 해야 할 공룡이 안 나와. 체력이 0으로 표시되면서 안 나와. 이거 예전에 화산재에서 파라 4마리 보호할 때도 이랬는데, 이럴 경우에는 게임을 다시 시작해야죠. 베타 시작. 이번에 나왔다. 저 날아다니는 드론은 귀찮긴 해도 그렇게 큰 데미지가 안 들어. 그냥 기가는 드론의 공격 맞을만해. 미션이 더 중요해. 설마 저 드론이 쏘는 레이저에 맞아서 얘가 죽는 거 아니겠지? 아직까지는 잘 오고 있어. 적이 안 보이더라도 가끔씩 입질을 해줘야 돼. 이게 어두워서 네임리스가 땅으로 달려오는 게 잘 안 보여. 네임리스 달려오네. 시커 공중에서 오고, 지금에서 리퍼가 하나 공중에서 튀어나오던데 아닌가? 아, 맞았다. 이 테크트릭에 길들여질나? 미션에서만 나오는 건가? 네임리스 보이지도 않는 네임리스. 이런 아니, 미션 중인데 운석이 떨어지면 어떡해. 미쳐버리네. 왼쪽으로 갈 건지 오른쪽으로 갈 건지 정해라.
아, 실패. 아니, 운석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진짜 짜증나네. 아, 이건 너무 억까다. 아니, 잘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운석 떨어져갖고 끝내버리면 뭐 어떡하자는 거예요. 해타. 아, 운석이 왜 이렇게 자주 떨어져? 뭐 할 수가 없어. 운석 떨어지는 조건이 있나? 아니면 정해진 시간에 그냥 떨어지는 건가? 이 전투가 어려운 게 아니고 뜬금없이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지니까 운석이 맞으면 끝나버리잖아. 딱 한 방에 즉사니까. 네임리스는 바닥에서 잘 보이지도 않아. 아니, 리퍼 올 거면 빨리 와. 거기서 대기 타지 말고. 보이지도 않는 네임리스가 어디서 찝혔네. 밑에 치직치직 하는 게 체크포인트가 저런 식으로 생겼구나. 육각형 무슨 빛나는 모양으로. 어어. 오, 다행히 안 맞았어. 네임리스 뛰어오고. 지형이 까만색으로 바뀌면 작은 건 네임리스, 큰 건 리퍼. 아까 여기서 운석 맞고 끝나버렸지? 이 리퍼 오오오 오 세네. 기가가 리퍼한테 넉백이 되니까 빨리 가자. 별똥별 운석 떨어지기 전에 빨리 가자. 여기가 최종이구만. 거기 가운데 등치 큰 리퍼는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됐지, 됐지, 됐지. 됐어, 됐어. 운석 안 맞으려면 요 밑으로 들어가야 돼. 아, 요 밑으로. 이 맵은 지상에서 5분 이상 못 있겠는데? 이게 에버레이션 지상 구간처럼 낮에만 운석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밤에만 떨어진다거나 하는 조건이 있나? 그걸 알아야 운석을 피하지. 아니, 랜덤으로 떨어지나? 아니, 운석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 익스팅션은 운석이 떨어져도 운석인가? 되게 가끔씩 떨어졌는데 이건 너무 자주 떨어지는데? 와, 바위가 가렸어. 저 맞으면 한 방에 끝나버리니까. 루나 지역은 진짜 너무 환경이 열악하다. 5개의 biome 중에 여기가 최악이네. 에버레이션 레드 구역보다 여기가 더 최악이네. 에버레이션 레드 구역은 방호복만 입으면 버틸 수 있는데 여기는 항상 데미지도 들어와, 운석도 떨어져. 끝났냐? 끝났지? 역시 갔다가 한 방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알파. 에버레이션에서는 생체 라이트 켜면은 네임리스가 안 왔는데 미션에서는 그런 게 없구만. 단지 라이트 켜니까 리퍼가 좀 약화되는 건 있겠지. 저 앞에 까만 게 리퍼지? 약화되네. 등에 누런 안개 피어나는 거 보니까 라이트의 영향을 받네. 포인트 도착! 포인트 도착하면 적이 몰려오고, 누구한테 맞은 거야? 거의 다 난 네임리스한테 맞았네. 네임리스도 맞을만해. 운석만 안 떨어지면 돼. 운석만 안 떨어지면. 안 보여도 일단 기가가 입질을 하고 있어야 돼. 안 보이는 게 이렇게 잡힌다니까? 아, 또 날벼락. 운석 떨어지네. 아, 운석은 억까지. 미션이 한참 남았는데. 아, 요 앞인데. 아, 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야, 운석 오기 전에 빨리 가. 너 이기적이다 운석 맞으면 죽는다. 목숨이 경각에 달렸는데 엄청 여유롭네. 운석한테서는 내가 니를 지켜줄 수가 없다고. 과연, 과연. 됐어, 됐어. 잘 살아라. 나 운석 피해서 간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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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짠. 빨리 집에 가자. 아우, 이 동네 무서워서 힘들어. 아, 전투는 전혀 어렵지 않은데 운석 때문에 This Little Light of Mine 미션을 했는데 주 보상이 테크 가슴 보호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